자유시간을 너무 많이 주면 재활 점수가 쓰레기가 돼요? 내 거 재활 높아요. 리폼 1이잖아. 저도 돈 주면 갱스터 도구셀피쉬가 생기겠죠. 후원해줬더니 죄인 취급하고 감금시켜. 물 새는 데 없지? 아, 조용하네요. 웬일로? <laughs> 조용할 때는 풍전 등화 태풍 전야. 어? 분명히 땅 파는 놈 나온다 이거. 추천 안 한 사람 빨리 색출해! 구독 안 한 사람 색출해! 얘네 보면은 신기해요. 와, 테이저 두 번 맞아야지 몸이 돌아오네. 테이저를 엎드려서 피했어. 조금 더, 조금 더 위로. 어디니? 까불어. 야, 사람 공격하면 다 때려 죽여버려.
테이저 때문에 마이너스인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운동하다가 손을 놓고 가. 빨래 겁나 많이 나오네. 얘는 혼자 서가지고 하루 종일 이것만 하는 거야? 힙합, rapping, dancing. 밑에 또 더 만들 수 있을 건데. 오, 가족들 많이 온다 이제. 그래, 이렇게 가족들 많이 오라고 내가 이걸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정준하는 그거 아니면 없어. 와, 64세인데 아빠 몸 봐라야. 어허. 이게 왜 이래? 밀고자인가 보다. 밀고자 찾았나 보다. 얘네 밥은 누가 줘? 내 세금으로 주는 거야? 좀 교화 좀 돼서 가석방 좀 나가라 얘들아.
<laughs> 성공 가능성 2%, 성공 가능성 5%, 14%. 얘는 좀 낫네. 0%, 38%. 좋네. 좀 똑똑하네. 아, 저 판금을 팔아가지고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 판금을 안 파는 것 같아. 밥 설정 제일 좋게 해놨어요. 여기가 진탱 지옥이구나. <laughs> 여기가 진정한 지옥이야. 똥 싸고 쇳소리에 똥 싸고 다치고. 안 됐어. 작업실 더 만들어야 되겠어. 못 참아 이거. 안돼 안돼. 집은 팔아서라도. 아씨, 야동 사느라 정신없네요. 뭐 물건이 안 바뀌어? 산 거야? 청소부는 배치가 안 돼요. 청소부는 자동으로 자기가 청소하고 다니는 거지 배치가 따로 안 돼요. 북쪽 땅이 너무 놀고 있는데? 이 아래 뭐 만들 것도 없나? 휴게실? 여기 아래를 휴게실로 만들어줄까 여기? 너무 큰데? 직원 휴게실은 뭐 여기 있는데요? 아슬라말라이쿰 사와디카 엘로 번주 아프리카 도도도도 짬보. 보안실이랑 휴게실을 크게 해주자고? 왜?
수출품 저렇게 해서 팔아서 2,000원 버네. 장사 때리치야 되겠네. 자유시간 이렇게 주고 요때는 수면시간으로 정하는 걸로. 작업장 효율이 극혐이라기보다 일을 다 못하는 것 같아요. 매드게임 타이쿤즈는 다 했습니다. 오늘 내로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어저께 한 건 유튜브에 다 올려놨으니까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여기 할아버지 얼굴 눌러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다음팟과 아프리카 추천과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네 나갈 준비한다. 자, 어디 볼까? 아, 넌 못 나가. 얘는 석방됐네? 얘는 석방이야. 진짜 좋겠다. 1년 남았는데. 1년 남았는데 재범 가능성 4%라 석방이야. 바글바글하구만. 북쪽에선 아무도 밥을 안 먹니? 밥 먹을 때가 제일 끊겨. 밥 좀 먹어라. 밥 다 먹었으면 일어나. 아, 전마들 테이저건 때문에. 아, 테이저건 때문에 안 되겠네. 중국 교도소가 이래요? 와, 이 아저씨 개멋있게 생겼어. <laughs> 비트코인 heist. 비트코인 강도래.
이것도 특징을 잘 잡았네, 캐릭터. 개 그리기 귀찮았던 듯. 뭐 난리야. 걸려들었지. 여기서 웬만하면 걸리지. 아, 이 친구들 뭘 만들어주지? 입구 일부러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고통 주려고요. 저는 범죄자한테 관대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이고, 진이 형. 개 바글바글 각이다 이건. 개 뽀글이. 아, 리오스님 감사합니다. 청소부가 부족해서 쓰레기가 쌓인다고? 안 쌓여. 렉. 아. 이거 있잖아, 쓰레기. 아, 리오스님 감사합니다. 운동장에서 운동하면서 재미도 찾고 놀고. 근데 북쪽 아직 안 만들었는데 벌써 발전기 이거 터질라 그러는데, 작업장 여기서 발전기 다 써가지고 오른쪽 이 발전기로 와, 나가는 거 봐. 짜내는 거 같지?
지금 계속 테이저를 사가지고 그래요. <coughs> 모래시계. 이 게임은 감옥을 만들어서 깜빵에다가 애들을 집어넣어놓고 관리하는 게임입니다. 어디야 어디야? 폭동 일어났다 미친. 다 죽여 이씨. 얘 전설적이 얘가 또 말썽이네. 항상 전설적이 말썽이야. 돈이 안 모여. 씨. 아니 죄수 한 번에 막 한 100명씩 안 오나? 아이 더럽게 조금 오네. 야, 1000명까지 올리기가 힘들구나. 중간에 막 죽고 나가고 막 이러니까. 아, 출입구 키우는 게 아니고 그냥 전설적인 쟤는 그냥 애들 다 때려요. 그냥 지나가다가 경비도 때리고 관리인도 때리고 선생도 때리고 같은 죄수도 때리고 막 다 때려요. 그냥 지나가던 거. 시비 거니까 막 놀래가지고 같이 싸우다 보니까 여러 군데로 주먹이 튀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 너는 오! 너 살인해서 25년형 받았는데 딱 절반 하고서 나가는 거야? 와, 참회 많이 했네. 넌 못 나가, 쓰레기야. 재범 가능성 80%를 누가 내보내니. 오, 너도 나가. 얘도 살인이네. 살인한 애들 딱 중간만 채우고서 나가네. 바로 12.5년 딱 채우고. 오, 살인자 2명 사회로 방출. 방출, 방출. 그래서 보고 있으면은 밥 조금씩 없어지는 거 보인다? 조금씩 없어지는 거 보이죠? 사형실 일부러 안 만들었습니다. 빨리빨리 음식 내야 되겠다, 야. 음식 모자르다 지금.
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 뜨뜨르르르르르. 그거 솔로 설거지하지 말고 식판. 밥 먹여 밥. 얘는 뭐야? 얘는 밥 시간에 왜 이러고 다녀? 배도 안 고픈가? 통제를 전혀 따르질.